됐어! 오늘 그냥 다 질러버려! 오늘 저희 집 비바람 불어가지고 정전도 두 번 당했습니다. 아, 또 정전 걸렸어. 아, 진짜 진짜. 거의 오늘 재물 바친 것만 해도 한 7,000 골드가량 재물 바쳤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갑니다. 어파의 포요. 무기를 먼저 가도록 할게요. 무기. 제발 나는 다르다. 나는 한 번에 된다. 일단은 뭐 아까 전에 정전 두 번 된 게 절대 강화하지 말라는 하늘의 계시라는 말이 있었는데 <laughs> 아, 아닙니다. 오늘 되는 날이에요. 갑니다. 오늘 스트리머 하신 분들 다 실패했다 하셨는데 제가 그분들을 제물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카운트 세고 바로 이제 뜸들이지 않고 바로 갑니다. 그냥 일단은 무기 7초 세고 하겠습니다. 카운트 7초. 아, 브금 없이 심심하다고요? 브금 하나 틀까? 이거다! 갑니다! <laughs> 12강 한 번에 갑니다. 7, 6, 5, 4, 3, 2, 1, 원팅 한다! 찌! 내 고생의 결실! 아, 씨발, 진짜. 아이씨.
It's all about humanity.
갑니다. <laughs> 두 번째 갑니다. 상위 5초 간다.
Humanity.
장비 7번 남았어요. 간다. 5, 4, 3, 2, 1. 찌! 원트 가자!
It's all
장갑 12강 갑니다. 아, 지금 나는 좀 성공하자. 다른 분들 다 실패했다는데 내가 여기서 성공해야지 그분들을 제물로 삼고 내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laughs> 갑니다. 3, 2, 1, 하나만 더라. 야!
너니?
아이씨.
For vengeance.
아니, 내 거를 제물로 삼아버렸네? 나도 제일 힘들게 모은 건데 내 거를 제물로 써버리네 이거를. 아, 제발 한만 되라. 3, 2, 1. 장갑 성공할 때까지 한번 가보자. 하나는 성공해야지. 진짜 모으는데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성공해라. 예서! 예! 하나 됐다. 하나 됐어. 일단 남은 강화의 수는 4번. 어깨에 지금 추피 8.8% 붙어있습니다. 타! 시간 끌면 안 좋아. 하지만 지금은 기회입니다. 아, 8번 해가지고 하나 성공하는 건 좀 별론데. 갑니다. 12강 정갑 12강 3, 2, 1. 제발 붙여주세요 제발. 아니 오늘 재물을 진짜 바칠 거 다 바쳤어 진짜. 아파트도 정전되고 말이야. 어파 입장권도 7장 8장 재물 넣을 거 다 넣었습니다. 솔직히 오늘 12강 3개는 붙어줘야 수지타이랑 맞아요. 그런 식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나와라.
Nope.
아니 씨. 아, 아니 좀 성공 좀 해라. 사다리 한번 타야겠다. 일단 이 확률이 20%이기 때문에 5개로 할게요. 오리 보고 누르라고요? 오리 한번 눌러라. 너 정말 요즘에 쓸데가 없어. 너의 힘을 보여줘. 자, 부탁한다 오리야. 3, 2, 1, 고! 아, 뭐야. 아, 제대로 좀 눌러. 아, 방금 성공했을 각인데. 아씨. 아, 좀. 야, 가자! <laughs> 성공해라! 좋았어. 일단은 기회는 던져졌다. 아, 삑사리 뒤지게 많이 났네 이거. 자, 일단은 4번 갑니다. 짜라라라란 짠 짜라라라. 와, 잠만! 설마 우리가 이걸 20% 확률인데 바로 성공했거든요? 아, 왜 빨개? 아씨, <laughs> 장난. 아니, 살짝 빨간빛 뭐야? 아니, 빨간빛이 뭐냐고 이거. 아니 씨. 아, 게임 개똥게임이네 진짜. 아, 마지막이다. 아니 씨, 이거 다시 실패하면 다시 어떻게 모으지? 이거 어떻게 다시 모으지? 솔직히 무기 실패한 거 그냥 내가 봐줄 수 있다. 상의 깔끔하게 마지막 성공하고. 아, 근데 성공해도 좀 그래. 아니, 네가 사람 새끼라면 3개 정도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갑니다. 제발 붙여줘. 5, 4, 3, 2, 1. 가자! 마지막 강화! 오늘의 마지막 강화! 성공! 아니 씨. 아니 씨. 아니. 아니 씨.
어이구. 손이 미끄러졌네. 오늘 여러 아우 다음에 또 오시게.
아, 돈 다 날렸어. 아씨. 아. 아. 아, 씨. 저 러시아어 번역. 곧 우리는 고통받을 것이다. <laughs> 아, 러시아 탈출하세요. Escape Lost Ark 러시아. 칼트헤르츠에서 내가 괜히 하루 이틀 한 게 아닙니다. 아, 고작 빗돌 3개 먹겠다고 <laughs> 몇 번 갈긴 거야. 일단 하이를 할게요. 하이. 그리고 무기 한번 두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백씨 나가세요. 빨리 강타하기 전에 빨리 돌아가세요. 일단은 갑니다. 3, 2, 1. 제발 한만 해주라.
재물 하나 넣어놨죠? 무기만 붙으면 돼요. 무기 붙으면 내가 진짜 다 봐줄 수 있다. 무기는 솔직히 재물 진짜 많이 들어갔어 이때까지. 대리강화 맞습니다. 대리강화. 대리강화 하실 분 계세요? 갑니다. 22%. 오늘만큼은 다르다. 내 눈에 지금 성공 확률 67% 보여요. 자, 깔끔하게 성공하고 가자. 10, 9, 8, 7 바로 누른다. 6, 5, 4, 3, 2, 1. 가자! 성공! 12강! 이 게임이 좀 많이 신기한 게 현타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온다. 근데 또 이걸 또 나는 1년 동안 하고 있단 말이지. 일단은 강화는 무기 2번 가능하고요. 방어구 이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해서 총 4번 가능합니다. 일단 서버 좀 옮길게요. 꼬다리로 간다. 27채널. 서버 옮겨.
Nope.
일단 오늘은 무기 무조건 12강 찍어야 돼요. 간다. 경감. 제발. 아, 나도 이제 좀 해방 좀 되게 해주라. 뜨만 드리면 바로 붙음? 바로 갈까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일단 어깨 뜰 때까지 간다. 안 붙잖아요 바로 해도. 아, <laughs> 진짜 이보다 어떻게 바로 해. 강화 역대급으로 무심하게 눌렀는데. 아, 어깨 이제 하지도 못해. 토큰 없어. 아, 바로 하고 나발이고 그런 건 없어요. 딱 보니 이건 그냥 운이야.
Wow.
역시. 아, 하나 성공했네. 아, 일단 무기 12강이 돼야 돼요. 3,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성공! 제발! 자! 야! 야! 됐어! 이야! 겨우 뛰었다. 13 가자. 아, 지금 흐름 탔을 때 해야 되는데. 아, 잠만. 아, 기다려, 내가 줄게. 어우! 오, 이야? 대차 고마워요. 여러분들 부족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부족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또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뜬다. 이거 진짜 원기옥이야. 여러분들 부족합니다. <laughs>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세요. 거의 6,500개 부족하면 6,600개. 여러분들의 성의 이거만 딱. <laughs> 아, 잠깐만. 어? 아, 살 수 있네. 아, 안 보내줘도 돼요. 안 보내줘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분들 고마워요. 13까지 원택 가자. 할 수 있다. 어? 왔어. 바운트로한테 지금 성공한다는 교신이 왔어. <laughs> 갑니다. 5초 세고 가도록 할게요. 5, 4, 3, 2, 1, 0, 1, 0! 원택 가자! 아, 됐어, 됐어. 아, 템레벨 1160 찍었네요. 갑니다. 어깨 현재 장인의 기운 71% 가도록 할게요. 딴따단딴딴딴딴딴딴 가도록 할게요. 3, 2, 1 갑니다. 시간 안 끕니다. 고! 원택 가자!
아, 이거 경갑 또 장기 100% 되겠네. 이거 한 번 더 실패하면 장기 100% 아니야 이거? 22%.
못 맞췄지롱.
나한테 왜 자꾸 본전을 뽑아먹으려고 그래. 나왔다. 와, 두 개 나왔네. 뒤에 거 사세요. 아, 뒤에 거 사시라고요. 뒤에 거 사세요. 아저씨, 뒤에 거. 아저씨, 아저씨. <laughs> 와, 이 아저씨 쿨하네. 어어? 뒤에 거 사. 어어? 왜 이래? 이거 아니야. 안타레스 아니야. 아, 뒤에 거 노린다. 아씨, 뭐야. <laughs> 와, 니씨. 나를 돈으로 누르려고 그래? 하하, 두고 보자 그래. 이 두 번째 거는 당하지 않아. 가져가. 이거 나 안 가져가. 들어와라. <laughs> 아, 그만하고 싶은데. 방금 많이 달렸잖아. 하나 욕심 그만 부려. 욕심 그만 부려. 탈락, 탈락. 탈난다고 이 사람아. 아, 해봐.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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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들어와. 이겼다. 아, 이긴 거 맞아 이거? 허영 입장권 하나 날아갔네. 아씨, 이긴 거 맞냐 이거? 좋아, 가자. 일단은 장비 두 번, 무기 한 번 할 수 있고요. 현재 제 템 레벨은 1163에서 멈춰있습니다. 일단은 견갑 현재 장애리군 86%. 한 번만 더 실패하면 장기백입니다. 장기백은 안 된다. 첫 번째 합니다. 34.5%. 와, 이 정도면 진짜 최대로 뽑을 수 있는 확률이에요. 3분의 1 확률을 넘어. 3분의 1 확률이 33.3333%인데 3, 2, 1 뜸들이지 않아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성공! 자! <laughs> 장기백 갑니다. 노숨결, 노숨결 원터! 야, 이게 붙었네. 신기하다. 아직 무기 남았죠? 무기 성공하면 됩니다. 현재 템레벨 666.83. 자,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강화! 몇 초로 할까? 아, 대뇌의 바운트리의 텔레파시를 받아야 돼요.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13초 왔어! 13초 왔어! <laughs> 간다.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팜! 제발. 내가! 야! 내가 된다 했잖아! 야! 야! 와. 1170! 빰빰빰빰빠라밤. 무기 민트색이라고요? 와, 민트 초코야. 와. 일단 1170 뚫었습니다.